안녕하세요. 가나안 땅에 나타난 하나님 나라 운동에 대해서 이제 이 시간에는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시간은 계속되는 가나안 땅과 후손들의 언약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8가지 언약을 주시고 가정 문제도 생겼지만 이제 17장부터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말씀을 그대로 이루시기 위해서 그 언약을 계속해서 이루어가는데 그 말씀들을 계속해서 이루어가는 과정을 우리는 여기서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미 육체를 따라 난 자 이스마엘에 대한 얘기를 이미 우리가 16장에서 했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면 17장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바로 할례, 언약의 표징인 할례 의식을 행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이때가 하란을 떠나온 지 24년 후가 됩니다. 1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99세다. 그러니까 75세에 부름받아서 이제는 99세가 되었죠. 그러니까 하란을 떠나온 지, 아브라함의 고향을 떠나온 지 가나안에 정착한 지 24년이 되던 때입니다. 이때 1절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났다 이랬는데 이 여호와라는 의미는 엘샤다이라는 뜻입니다. 이 말은 바로 능력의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제 불가능이 없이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능력의 하나님으로 아브라함이 나타났습니다. 사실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으로 어떻게 봤냐면, 어떻게 믿었냐면 바로 이 능력의 하나님으로 믿은 겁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이거 계속 토론이 나와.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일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란을 떠날 때 24년 후 하나님이 나타나서 이제 17장에는 바로 두 가지 언약을 확실하게 말씀해 주는데 하나는 땅입니다. 땅과 또 하나는 후손입니다. 이걸 구체적으로 이제 말씀해 주신 것을 갱신을 하는데 그 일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하나님이 꼭 아브라함에게 해야 될 일이 하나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 분명한 증표, 표시를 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 갱신의 두 가지, 하나는 바로 이름을 바꾸는 겁니다. 이름. 그동안에 이 아브람, 아브람이라고 하는 이름은 고귀한 아버지다, 존귀한 아버지. 이건 사실 개인의 이름입니다. 그런데 그의 이름을 이렇게 바꾸죠. 아브라함. 5절에 보면 이제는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하려 함이라.
바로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이름을 주시면서 그 이름의 뜻까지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열국의 아버지다. 즉 만국의 아버지다. 그러니까 그를 통해서 이루어질 만인 구원의 역사, 천국운동에 대한 분명한 이름의 예언적 이름이 아브라함으로 한자 하나 더 붙게 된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름을 바꿨다는 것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각오를 가지시고 그의 이름에 걸맞게 이제 하나님이 역사하겠다고 하는 그런 뜻이 바로 지금 이 이름을 바꿔준 거죠. 또 하나 하나님이 갱신한 것이 바로 할례입니다. 할례 의식을 이때부터 하나님이 제정을 하시는데 바로 9절부터 나오는 내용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 약속하셨던 축복과 구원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자들에게는 바로 그 할례라는 의식을 행하게 하십니다. 이 사내 아이가 태어나면 이 사내 아이가 보통 고대 시대이기 때문에 여자보다는 남자아이를 더 중요시 여겼죠. 그래서 이 남자아이는 후손을 이어갈 사람으로 그렇게 여겼기 때문에 이 남자아이에 대한 분명한 구별이 필요했는데 남자아이가 태어난 지 8일 만에 바로 어린아이들 성기의 표피를 잘라내는 의식이 바로 할례 의식입니다. 이거는 하나님의 백성의 자녀라고 하는 분명한 의적인 표시였던 겁니다. 그래서 그 할례는 순종과 믿음의 표시였습니다. 그런데 이 할례가 유대인들에게는 하나의 의식적 행사가 되고 말았죠. 그리고 이 할례가 결국은 율법의 어떤 근간을 이루어가는 어떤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이 할례 의식이 계속해서 변질이 되고 말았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할례에 대해서 바로 우리에게 분명하게 바꾼 게 있는데 이것이 바로 세례로 우리에게 말씀해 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고백하는 자들에게 바로 분명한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으로 주어진 표시가 바로 우리가 세례를 주는 것을 이렇게 지금 바뀌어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할례를 준 이유가 바로 믿음과 순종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분명한 표시 이런 것들을 주기 위해서 주신 거죠. 근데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8일 만에 할례를 행하게 했었을까요? 보통 사람이 태어나자마자 피응고율이 약 한 60, 70% 된다고 그래요.
그리고 난지 한 5일이 되면은 약 한 90% 정도가 되게 되고, 그리고 난지 한 8일 정도 되면 피응고율이 가장 크다고 합니다. 약 120%까지 피응고율이 그렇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생리적으로 피가 가장 빨리 응고되는 가장 건강한 시기가 또 학자들에 의하면 이 8일 정도가 되면 그렇게 된다고 그럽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몸을 주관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바로 이 8일 만에 할례를 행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의 표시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는 내용이라고 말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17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제 주시는 내용이 15절부터 나오는 분명한 내용들을 우리가 여기서 보게 됩니다. 약속의 아들에 대한 계시. 이 계시를 누구에게 주느냐? 직접 당사자인 낳을 자가 사실은 이제 생리적으로 날 자가 사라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당사자인 사라에게 직접 계시하는 내용입니다. 자, 17장에는 하나님 앞에 정말 믿음을 보이는 장입니다. 아브라함의 신앙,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그의 모든 가족, 가솔들, 그 집에서 일하는 모든 식구들까지 하나님의 언약을 듣게 되고 할례를 다 받게 되는 이런 과정이 되게 되겠죠. 당연히 여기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나옵니다. 7절에 보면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네 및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으리라. 그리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처럼 하나님의 12장의 창세기 12장의 약속이 이대로 또 다시 나옵니다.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1절에 보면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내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반복하죠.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 그리고 사라에게 아들을 주겠다는 언약. 아브라함은 땅과 그리고 자녀 후손에 대한 분명한 약속을 오늘 구체적으로 받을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에 의해서, 명령에 의해서 할례 의식을 행하는 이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약속을 받고 난 이후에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반복해서 받았습니다. 할례를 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 사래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삭에 대한 약속을 받게 됩니다. 이때 아브라함의 신앙을 보여줍니다. 23절, 17장 23절로부터 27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 대한 순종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순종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여기에 보면 세 가지로 나옵니다. 첫째는 아브라함은 순종하면 무조건 절대적인 순종입니다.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님의 약속이 딱 떨어지자마자 그는 왜 그렇습니까? 뭐 원인을 묻는다든지 또는 이유를 묻는다든지 그러지 않습니다. 오늘 여기 할례 왜 받아야 됩니까? 이 원인도 물어보지 않습니다. 그저 묻지도 않습니다. 따지지도 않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말씀하신 대로 묵묵히 순종합니다. 절대적인 순종. 하나님을 만난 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믿음의 사람에게 나타내지기 위해서는 절대적인 순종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순종이 위대한 능력을 발휘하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어떤 순종입니까? 바로 즉각적인 순종입니다. 아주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지체하지 않습니다. 나중에 그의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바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아예 그냥 당일에 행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자마자. 왜 그러냐면 시간이 가면 사람들이 무뎌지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도 우리가 나태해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아주 즉각적인 순종을 합니다. 세 번째는 완전한 순종을 합니다. 아마 하나님 앞에서 일하다가 그만두면은 그건 순종한 게 아니죠. 충성한 게 아닙니다. 끝날 때까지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이 다 끝날 때까지 겸손과 기쁨으로 우리가 순종할 때 하나님 앞에서는 늘 이런 세 가지 마음이 필요합니다. 절대적인 순종, 그리고 즉각적인 순종, 완전한 순종. 인간은 때론 너무나 꾀를 많이 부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당나귀가 주인의 소금을 가득 싣고 가고 있었습니다. 당나귀는 너무 힘들고 지쳤습니다. 그런데 개울가를 가다가 당나귀가 다리가 풀려서 넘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소금이 그냥 전부 다 개울가에 다 쏟아져 버리고 말았어요. 당나귀 뒤에 있는 소금 덩이가 그 산더미처럼 있었는데 다 쏟아져 다 녹아 없어져 버렸네. 아, 이러니까 당나귀가 아주 몸이 가벼워진 거예요. 아니, 당나귀가 너무 이제 기쁜 거예요. 야, 이런 경우가 있었구나. 그 다음에는 또 이 주인이 밀가루를 또 엄청나게 등에다 또 싣고 가게 합니다. 당나귀는 또 개울가까지 갔습니다. 개울가에 가가지고 자기도 모르게 쓰러져 버립니다. 일부러. 아, 그러니까 역시 이 밀가루가 물에 다 풀어서도 가벼운 몸으로 또 가게 된 겁니다. 그 다음에는 아이 가자마자 맨날 개울가에서 쓰러지니까 주인이 당나귀에 대해 이제는 불쌍해서 솜을 이제 가벼운 솜을 한 짐 산더미처럼 이제 싣고 갑니다. 그랬더니 당나귀가 이것도 귀찮아. 꾀가 생각난 겁니다. 그래서 당나귀는 가다가 개울가에 가가지고 다시 철퍼덕 넘어져 버렸습니다. 아, 그랬더니 이게 솜이 없어질 줄 알았더니 소금이나 밀가루는 물에 그냥 전부 다 풀어져 없어져 가버렸는데 솜은 오히려 물속에 들어가 있으면 있을수록 더 무거워졌네.
이걸 당나귀 주인이 알고서 당나귀를 아주 죽도록 두들겨 팼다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꾀부리는 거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될 때는 우리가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아브라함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순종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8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아들을 드디어 약속을 받습니다. 18장에 보면 여호와께서 14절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오죠. 여호와께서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 내가 네게로 돌아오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아브라함이 1절에서 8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의 사자들을 맞이하게 되죠. 아주 극진한 이 대접을 합니다. 거기서 하나님께서 두 가지 비밀을 아브라함에게 계시해 주는데 바로 9절에서 15절까지는 바로 사라의 확실한 잉태를 재약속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그 약속을 이미 하셨는데 또 한 번 약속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16절에서 21절까지는 소돔성 멸망에 대한 계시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는 것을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오늘 여기 보게 되면 18장에 18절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정사실화시키죠. 동일한 비전을 끊임없이 주십니다. 환경이 바뀌고 또 비전이 바뀌어도 하나님의 약속은 끝까지 변함없이 바로 아브라함에게 그대로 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소리를 듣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특별히 소돔과 고모라 성에 대한 이 말씀을 듣고 사실 앞에 있는 부분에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자기 자신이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모습이 나오고 또 헌신하는 모습도 나오는데 바로 22절부터 아브라함이 중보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한다는 그 소리에 의인을 50명으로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50명, 45명, 그리고 40명, 30명, 20명, 마지막에는 10명까지. 그래서 소돔성의 멸망의 원인은 다른 게 있는 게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 앞에서 죄악 때문이기도 하지만은 실제적으로 결과적으로 보게 되면 의인이 부족했기 때문에 결국은 이 소돔과 고모라 성이 망하게 됩니다. 지금의 갈릴리 바다가 있고요. 그 갈릴리 바다를 줄기로 해서 나온 강이 있는데 이게 바로 요단강입니다. 이 요단강이 마지막에 어디냐면 바로 사해바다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도 생명체가 살지 않습니다. 너무 짜고요. 거기는 고기 한 마리 살지 않습니다.
큰 호수인데 거기는 생명체가 살지 않는데 옛날에 거기가 바로 소돔과 고모라 성 자리였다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완전히 영원히 완전히 멸망의 도성이 되고 말았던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의인이 없었던 겁니다. 10명의 의인이 없었던 겁니다. 아마 우리 성도들은 우리가 여러 가지 주위에 타락하고 세상이 이렇게 복잡하고 어려울 때 세상을 탓하지 말고 내 자신이 의롭지 못한 것, 이것을 우리가 먼저 회개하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다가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리고 19장에 가보시면 소돔의 죄악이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걱정, 근심 나타나게 되는 경우를 보게 되고 드디어 롯은 거기서 초라하게 구원받게 되죠. 초라한 말로를 우리가 여기서 보는데 결국에는 완전히 소돔과 고모라 성이 하루아침에 망합니다. 하늘에서 불과 유황이 내려서 땅에서는 지진이 일어나고 도저히 회생 가능하지 못하는 도성이 되고 말았던 겁니다. 하늘에서 불과 유황, 유황이 지금도 폭약의 재료가 아닙니까? 이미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불과 유황, 완전히 하늘에서 폭탄이 내려온 겁니다. 그러니 그 성이 어떻게 건재할 수 있겠습니까? 완전히 멸망됩니다. 이거를 바라보았던 사람 하나가 있었죠. 롯의 아내입니다. 롯은 말합니다. 여보, 절대 뒤돌아보지 마시오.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구원해 주신 것만이라도 얼마나 감사하오. 절대로 뒤돌아보지 마시오. 그런데 아내들은 보통 남편 말을 잘 안 듣지요. 뒤를 조용하게 그저 묵묵하게 따라가야 되는데 뒤돌아보다 그냥 소금구덩이 두고 말았던 일이 19장에 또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아브라함처럼 끝까지 믿고 순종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자의 말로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 같아서 참으로 씁쓸합니다. 그래서 롯은 소돔과 고모라성을 뒤로하고 소알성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거기에 올라가서 그들은 이제 후손을 이젠 도저히 날 수 없다 해서 그의 딸 둘이 있었죠. 그 딸 둘이 번갈아 가면서 아버지와 동침하면서 바로 자녀를 낳게 되는데 그 자녀들이 바로 암몬과 모압의 족속의 조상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그의 롯과 그의 두 딸이 구원받은 이유가 뭘까요? 그게 29절에 나옵니다. 창세기 19장 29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 하나님이 이 성을 엎어버렸다고 그랬어요. 완전히 뒤집어 엎어버려서 완전히 멸망시킨 모습이죠. 하나님이 누구를 생각했다고 그랬냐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다. 그러니까 롯이 구원받은 분명한 이유, 물론 하나님의 자비 때문입니다. 16절에도 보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자비를 더하셨다라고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결정적인 것은 뭐냐? 현실적으로는 말입니다. 현실적으로는 롯의 최소한의 믿음도 있었지만 사실은 아브라함의 간절한 중보기도 때문이었죠. 의인에 대한 50명에서부터 10명까지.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아브라함의 중보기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우리가 영원한 나라, 영원한 목적지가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는 그 나라가 우리의 마지막이 거기라는 걸 꼭 기억해야 돼요. 우리는 이 땅에서 잘 되고 안 되고 슬픈 일 당하고 기쁜 일 당해도 우리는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그래서 잘 됐다고 교만할 거 없고 또 안 됐다고 또 슬퍼하고 좌절할 일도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마지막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반드시 종착지가 있기 때문에 분명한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어요. 바로 이 롯이 구원받은 것은 다른 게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롯의 중보기도를 통해서 롯과 그의 두 딸이 구원받은 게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중보기도가 이렇게 큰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영원한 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이게 필요하고 때로는 이것 때문에 우리의 삶이 큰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 주변에 있는 어려움을 당한 자들이 있다면 그들을 비판하고 정죄하지 말고 열심히 아브라함처럼 롯을 향해서 중보기도한 것처럼 열심히 기도해 보십시오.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자, 20장에 가보시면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에 그랄에 거류했다. 그랄 땅으로 내려갔습니다. 여기는 가정 문제가 또 하나 생기게 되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합니다. 현몽했다. 3절에 보면 아브라함에게 실제로 나타난 거예요. 현실 속에서 나타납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그가 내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에게 하나님이 말이죠. 정말 하나님의 일꾼들에게도 이런 일이 흔치 않은데 하나님의 일꾼에게 바로 현몽에서 나타나서 하는 말이 너 아내, 그 아브라함의 아내 데려가지 말아라. 아마 아브라함은 그 아내를 이용해서라도 그 어려운 일들을 이루어져 나가려고 했던 겁니다. 왜 그러냐면 목초지 때문에 그래요. 아브라함이 창세기 12장에 이 애굽으로 내려간 적이 있었죠. 그때는 기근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여기 목초지 얻으려고 양들이 많습니다. 소가 많이 있습니다. 이제 이들을 키우려면 목초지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목초지 얻으려고 그랄 땅으로 내려갔다가 잘못하면 아내를 뺏기게 생겼네요, 이거. 그래서 하나님이 아내 사래가 만약에 저 그랄 아비멜렉의 부인이 되면 이미 이삭에게 약속한, 하나님이 이삭을 약속한 이 사래의 몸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브라함도 중요하지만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을 이룰 자는 바로 사래의 역할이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만약에 사래가 다른 남자의 씨가 들어가 버린다면 부정한 여인의 몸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니 세계의 경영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운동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 벌써 삐끗하게 되고 잘못된 경우가 되고 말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사라를 특별히 보호해 줍니다. 7절에 보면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내와 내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것이라. 하나님이 손댄다는 거예요. 아비멜렉이 깜짝 놀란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합니다. 왜요? 사래는요, 아브라함의 부인으로 끝난 게 아닙니다. 그는 사명자예요. 하나님 나라 운동을 위해서, 하나님의 계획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요한계시록 7장 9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이 모두 다 아브라함의 후손인데 사래가 잘못돼 버린다면은 그 역사는 비틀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라를 분명하게 지켜줍니다. 아브라함의 언약에서는 사라가 중요한 역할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비멜렉은 깜짝 놀라고 이 아브라함에게 목초지도 줄 뿐만 아니라 양과 소와 종들과 그리고 은까지 그리고 물질까지 주어서 다시 내보냈는데 하나님께서 18절에 보면 20장 여호와께서 이왕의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의 모든 태를 닫으셨습니다. 즉 약속의 후손을 낳게 될 사라의 순결성을 보증해 주기 위해서 그 가정에 완전히 아비멜렉의 가정은 태를 닫아버렸다고 하는 하나님의 특별한 역사, 하나님의 일꾼을 보호하기 위해서, 사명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처럼 아비멜렉의 현몽에서 나타날 정도로 다급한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준 것이 20장입니다. 그 다음에 21장은 드디어 사라가 이삭을 낳습니다. 약속의 후손을 낳게 될 사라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드디어 이제 하나님이 이삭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삭이 태어나서 얼마 안 있다가 8절부터 보게 되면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겨내는 역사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 가정에 하갈을 하나님이 분명하게 내쫓습니다. 왜요? 이제는 사라를 중심으로 가정을 세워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언약을 이루어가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역사를 일으킬 이제 그 씨와 그 부인의 역사로 이루어져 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 집에 하갈과 이스마엘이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4장 29절에는 이 얘기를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원인이 왜 그래요? 성령을 따라 난 자 이삭과 육체를 따라 난 자 이스마엘이 한 집에서 같이 살 수가 없을 분위기가 되어 싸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마엘이 이삭을 때리고 학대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분명 여기서는 그저 때리고 그저 형이 자기 동생을 때리고 이렇게 귀찮게 한 것뿐인데 성경은 이걸 뭐라고 했냐면 학대했다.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학대했다. 그러니 한 집에서 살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성령이 와 우리 안에 거하시면 우리 육체적인 모습은 다 지워버려야 돼요. 이게 아직도 남아있다. 그러면 고생하면서 예수 믿는 거예요. 고난이 많은 사람이 왜 그런지 아세요? 내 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였다면 이제는 육체의 모습은 다 지워버리고 죽이려고 해야 되는데 아직도 그게 살아있다면 고난이 많은 사람이 되고 많은 건 싸움이 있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20절에 보면 21장 20절에 하나님이 그 아이와 함께 계심에 그가 장성하여 광야에서 거주하는 활 쏘는 자가 되었더니 이스마엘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내용을 보는데 이거는 아브라함의 후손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스마엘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붙잡아 주시는 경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나중에 25장에 가보시면 아브라함이 죽을 때 이 후손들에게도 아브라함의 모든 재산을 다 나누어줄 정도였으니까 그래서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은혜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고 실천하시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특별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의 후손들에게 이루어지는 언약, 분명히 하나님이 사라와 그의 이삭을 구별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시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